승하라.
보이는데 어떡해.
승하야, 가자.
심장이 튀어나올 것 같아.
오빠 어디 있어?
많이 떨린대.
아, 오빠 저거 고기 먹으러 가자.
기분은 저 하늘 위로 뛰어나갈 것 같아. 왜 내가 이런지 모르겠지만 나도 모르게 빠진 것 같아.
여기로 와.
내 입가에는 미소가 번져서 널 보면 볼수록 새롭게 느껴져서 매 순간마다 설렜고 나만 이런 건가 싶었고 별거 아닌 일에 얼굴을 붉히고 yeah.
우리 2층 올라가자, 2층. 오케이. 여기 사람 한 명. 아, 1인 각인데? 아, 잠깐만.
기분 마치 저 높은 꼭대기에서 떨어질 듯 말 듯 서 있는 듯해.
옆에서 먹으니까.
여기서, 여기.
그때 넌 마치 미솔 햇살같이 눈이 마주칠 듯 말 듯해.
아니, 혼자서 위치 그럼 내려가.
오케이.
어쩌면 나만 이런 거겠죠.
아, 화장실이네.
그래도 괜찮아요.
응.
내 마음을 더 이상은 숨길 수 없을 뿐이니.
여기 앉아.
Falling you,
앞뒤로 마주보자.
I just falling you,
나 이거.
오빠 거기 앉아?
이거.
I just falling you,
나 벨 눌렀어.
I just falling you,
온다.
우리 앉아가 이제.
I just falling you.
어, 왔다.
난 너에게 날 던졌어.
내가 주문할게.
I just falling you. 난 너에게 푹 빠졌어.
일단은,
I just falling you. 난 너에게 날 던졌어.
메뉴가 어딨어?
I just falling you.
내가
난 너에게 푹 빠졌어.
<laughs> 다시 물어본다. 아니, 다른 사람이네. 오빠?
응? 응. 그렇지. 주문했어.
잘했어. 곧 가져오겠습니다.
엄청 많이 주문했어.
대박. 다 먹자.
응.
오늘 그냥 돼지 돼버려.
어, 왔다, 저기.
우리야, 우리?
우리 왔다. 어,
이게 왔다, 왔다, 왔다.
어,
아니. <laughs> 암냠냠. 오빠 어떻게 먹어, 근데?
어, 잠깐만. 야, 다 먹지 마봐.
오빠 어떻게 먹어?
일단은 고기를 먼저 먹게. 이렇게, 이렇게. 먹자.
근데 어떻게 먹어? 나 콩나물 들었긴 했거든? 아.
야, 고기 굽고 있어.
오케이, 잘했어.
아니, 오빠, 누가 고기 안 먹는데, 근데?
너.
응? 나?
너가 지금 먹고 있어, 그냥.
나 안 먹고 있는데? 나 그냥 가만히 있는데.
아, 거기가 익는다. 고기가 익고 있어요.
나 그냥 고기만 바라보고 있었는데? 언제 있지? 이 정도면 다 익은 거 아닌가?
이거는, 이거, 내가 실제 일어났어.
아, 나 빨리 먹고 싶은데. 오빠, 근데 가져오는 거는,
응. 응?
가져오는 건 어때?
몰라.
안 되는데?
이렇게 계단 많이 했어.
눌러도 안 되는데?
응. 어, 알았어.
누르면 그냥 연기만 나는데?
아, 고기 이거 언제 돼?
아니, 오빠 이거 안 돼. 그러면 나 오빠 쪽에 앉아볼까?
고기 먹지 말래, 우리 그냥. 옆에 붕어빵 집도 있어서 안 된대.
몰라, 그냥 버리고 나 가. 뭐야.
응, 그냥 나와.
붕어빵 500원이 나왔는데?
어, 다사랑 분식점이다. 어, 분식?
분식 좋은데?
그치.
닭강정이 500원이야.
자금이 부족하대.
아, 우리 그냥 그거 버리지 말자. 아깝다, 고기.
응, 좀 더 익었겠다.
잠시 산책 나갔다 오는 있었는데. 맞다, 여기 가면 이제 왜 자꾸 까먹지? 왜 누가 고기 먹고 튄 거 같은데? <laughs> 아니, 오빠, 나 못 먹어. 오빠, 나 못 먹어. 나 오빠 쪽에 안 돼.
난 다른 애가 무서워.
오케이. 인생 완전.
아, 야, 젓가락을 들고 먹어야 된다.
들고? 어떻게 들어? 오빠 나 해줘.
젓가락?
젓가락이 없는데?
근데 위험해, 있잖아.
응.
아, 나 근데 여기 못 여니까 반대쪽 가야겠다. 그러면은, 동철이네를 한번 해야겠다.
그래서 나 왜 못 나가고 있냐? 바보 같아. 오빠 어딨어?
응,
스태프를.
나와. 아니, 이것도 많이 있어.
아니, 못 집어. <laughs> 나 뭐, 그 와중에 못 산 거 좀 가져왔다. 오빠 어디냐?
엄마! 내일 그러면 추석이 내일 설이잖아. 어? 아, 그럼 몇 시에 가? 새벽 몇 시에 와? 아, 그럼 너 뭐 하고 있어? 뭐? 지금 뭐 하는 거야, 이제?
봄이 왔어요. 아, 아.
오빠!
사나이 봄철이냐 봄봄 씨약시 봄철이냐 봄봄 삼색도 그늘 아래 봄나비 엉귀었다. 늙은 봄철이냐 봄봄 젊은이 봄철이냐 봄봄 흙감싸 댕기 끝에 멍풍이가 귀엽다.
오빠, 우리 촬영 중인 거 잊었어?
얼씨구 좋지 절씨구 좋아 가잔다 어깨 겹고 안개 낀 산속으로 발을 맞춰 꽃 피는 벌판으로.
오빠, 근데 돈은 어디서 있어? 오빠, 근데 돈 뭐 있어? 난 없는데.
얼씨구 좋지 절씨구 좋아 가잔다 배를 저어 동강 수강을
고깃집에서 오빠가 내 돈 때문에 그럴 순 있는 건데.
아니야, 나도 아까 돈 없다고 했어.
노래 부르자 헤이.
응, 문 소리 났다.
봄이 왔다.
피카츄다. 아, 이것도 버려야.